네, 안녕하세요. 남도일보TV 박도림입니다. 광주하면 무등산, 수박하면 무등산 수박, 그렇다면 시장하면 바로 무등시장이죠. 올 때마다 즐거움이 있는 시장, 바로 무등시장입니다. 오늘은 저와 함께 둘러보시죠.
42년 동안 이 지역의 전통시장으로서의 위치를 굳건히 지키고 있는 남구 제1의 전통시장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사장님 안녕하세요.
예.
예, 그 회장님한테 들었는데 오늘 일손이 엄청 이렇게 부족하시다고 그래가지고 왔는데 뭐 도와드릴 일 있을까?
예, 예. 예, 예, 예. 아이고, 예, 예. 잘하셨습니다. 조금 이따 좀 해서 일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세요.
아, 예, 알겠습니다.
예.
오늘 제가 수고를 좀 했는데 혹시 뭐 좀 이렇게 <laughs> 예.
예. 예. 아, 그러죠, 그러죠.
예.
이렇게 더운 날씨 고생했는데, 여기 우리 무등시장에 국밥집이 참 유명하거든요.
<laughs> 예, 예. 예. 예.
어리국밥 뭐 해갖고 거기 가셔갖고 가시다가 예, 식사라도 좀, 예, 식사를 많이는 못 드셨나봐요.
예. 아이고, 예. 사장님, 감사합니다. 아유, 예.
예, 예.
아, 알바, 예, 감사합니다, 사장님.
예, 예. 예, 예.
예, 수고하십시오.
예.
예. 상추튀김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 사장님, 안녕하세요. 혹시 상추튀김 1인분만 될까요?
예.
1인분만 주세요. 와, 저 광주 하면 사실 상추튀김이 또 유명하잖아요. 근데 와, 너무 맛있어. 진짜로 튀김 먹은 것 중에 제일, 어머님도 혹시 어머님 직접 만드신 거 얼마나 맛있는지 모르시죠? 한번 제가 한번 싸드릴게요. 제가 이거 너무 맛있어. 이거는 제가 싸드려야 돼.
맛있는데 내가 했어도.
그죠? 그러니까 맛있다니까요, 어머님. 하나 저도.
제가 한번 싸드릴게요.
예. 이게 튀김은 바삭하면서 이 지금 양념간장이 적당히 짭조름하면서 약간 달콤하면서 그런 모든 맛이 다 우러나는.
오늘은 무등시장 둘러봤는데요. 숨겨진 맛집들이 많아서 하루 종일 입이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 여러분도 무등시장 오셔서 맛집 탐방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안녕!